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이렇게 살며시 단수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쳤다. 백도 이렇게 따라가면서 단수를 칠 거예요. 그런데 흑이 이곳을 때려내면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여길 단수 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흑이 이렇게 있게 되면 흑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백이 이렇게 젖혀서 여기서 궁도를 넓히려고 한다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백이 이곳을 잡으면 또 한번 후절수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나가봤자 여기 있는 백돌은 잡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백은요, 이곳으로 젖혀가질 않고요. 그냥 여기 있는 흑 다섯 점을 때려냅니다. 그러면 이곳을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고요. 또 한번 급수 치중 오더라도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이곳을 내려 빠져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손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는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을 먹여치기 하는 수를 또 정답처럼 생각하실 텐데요. 이곳 먹여치기는요, 백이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가 아주 날카롭습니다. 흑이 지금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또다시 단수를 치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으로 똑같이 환원이 되죠. 이어봤자 때려내고요. 지금 이쪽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손쉽게 살아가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을 잡는 수는 정말 보이지가 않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멋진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살며시 젖혀가는 수가 끝내주게 좋은 수가 됩니다. 우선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칠 수가 없죠. 자충이에요. 그러니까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그 수가 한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우선 연결하는 수는 말이 안 되죠. 그것도 이쪽에서 단수 치는 건 또다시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여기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두면 잡을 수 있냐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수순이 나옵니다. 자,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은 여길 계속 단수를 칠 수 없죠. 자, 그렇다 이쪽을 때려내는 건 단수 쳐서 오히려 백돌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이곳으로 두더라도 이렇게 막혀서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선 당연히 이 돌을 때려내려고 할 텐데요.
이곳을 잡았다. 흑에게도 멋진 수가 있죠. 바로 이곳을 또 때려내는 수가 가능해요. 지금 뭔가 백이 단단히 잘못됐죠. 이곳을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일단 백 두 점이 먼저 잡히고 시작하고요. 한 집을 내더라도 막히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순식간에 모두 잡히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젖히면 백 입장에서 당장 단수 치는 수가 안 되니까 이렇게 빈 삼각으로 나가는 수를 또 생각하실 거예요. 여기서 흑이 침착해야 됩니다. 뭔가 아싸 이곳으로 먹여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나는 게 지금 여기가 공배가 비어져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 가운데서 단수 치는 수가 가능하죠. 자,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단수 치면 자, 이곳을 연결하는 게 뭔가 큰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곳을 때려내고요. 자, 이렇게 급소 치중을 가더라도 이렇게만 두어주면 이거는 뭔가 만들어냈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두어서 자, 이쪽을 끊어갈 시간이 없죠. 여기 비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아주 아주 잘 둬야 되는데요. 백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뒀을 땐 흑에겐 그런 어떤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지금처럼 공배를 한 번 더 메어가는 수가 좋아요. 여기서는 일단 이곳 단수 자충이죠. 이곳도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곳으로 어쩔 수 없이 막아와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전에 저하고 공부했던 그 묘수를 발휘하면 됩니다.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거 먹여치기죠. 지금 이쪽으로 때리는 건 먼저 이 돌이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흑은 또 한 번 다시 대따내는 수가 있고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지금처럼 먼저 단수를 치게 돼요. 여기 있는 백돌을 정말 깜짝같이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곳부터 막아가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이곳 막으면 정답이 아니었죠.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젖히는 수예요. 참 멋진 수입니다. 자, 이곳으로 막으면 여기를 한번 또 먹여치기 하고요. 자, 지금 이쪽을 다른 건 뒤에서 단수 치면 안 되니까 백이 이렇게 단수를 때려내는 수가 최선인데 여기서 또 한번 대따내게 되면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집을 만들면 막아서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두면 너무 쉽게 잡히니까 이런 식으로 수순을 꼬아가 보고 싶을 거예요. 흑으로 하여금 여기 먹여치기라 하라 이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돌려쳐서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해도 때려내고 치중 오면 이렇게 두어서 여길 끊어올 시간이 없죠. 백이 살아가게 되어 이것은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흑도 여기선 어떻게 둬야 됩니까? 먹여치기 하기 전에 한 번 더 막아가는 거예요. 백이 이곳으로 막으면 이 타이밍에 먹여치기를 하는 거죠. 백은 이곳 자충이에요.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대따내는 수가 있고요. 또다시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처럼 먼저 단수를 쳐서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는 순간 백 전체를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